벌거벗은 꿈을 꾸었을 때는 자기 자신이 벌거벗거나 남이 벌거벗거나 자신은 옷을 입고 있거나 다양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상한 꿈을 꾸었다 라고 이상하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꿈에는 뭔가 의미가 있나 보다 라고 신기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꿈에는 실제로 꿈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꿈의 몽에서 벌거벗은 꿈을 꾸는 의미는 벌거벗은 꿈의 몽에서는 당신의 본심이나 진심, 주위에 대해서 숨기고 있는 것이나 비밀로 하고 있는 것 등이 의미로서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밀이 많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좀처럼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못해 스트레스를 안고 있으면 벌거벗은 꿈을 꾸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의미의 해석과 마주보고 그렇긴 한데 라고 생각한 사람도 많을 수 있습니다. 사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드러낸 상태에서 주위 사람과 접해 가는 것은 쉽지는 않지요. 좀처럼 본심을 말할 수 없다, 나를 속여 버린다라는 고민은 현대인에게는 있기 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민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더 강하게 느끼고 있을 때는 벌거벗은 꿈을 꿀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의미는 꿈의 상황에 따라 나뉘는데 자신의 고민을 해결한다면 벌거벗은 꿈의 의미를 아는 것도 하나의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에서 누군가가 내 발가벗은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왜 그런 이상한 꿈을 꿨는지 궁금하잖아요. 꿈이라고는 하지만 일어나고 나서 두근거린 마음이 흥분되어 가라앉지 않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사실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볼 수 있는 꿈에는 속마음을 더 드러내고 싶은 당신의 심리가 반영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좀 더 자신의 속마음을 주변에서 받아들이고 싶은 심리를 강하게 갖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심을 말할 수 없는 상태에 대한 고민이 크기 때문에 자연체에 스스로 있을 수 있는 장소에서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발가벗겨지는 꿈에는 당신이 진심 자신의 진실한 의견을 내면서 좀 더 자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심리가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지금의 환경이나 인간관계는 솔직히 살기 곤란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본심을 드러냄으로써 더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으로 바꾸어 가고 싶다고 당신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씩이라도 좋기 때문에 자신의 본심을 말할 수 있는 순간을 늘려가면 환경에 대한 괴로움은 줄어들 것입니다. 발가벗고 걷는 꿈에는 주위에 더 평가받고 싶어하는 당신의 솔직한 심리 상태가 반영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발가벗고 걷는 꿈을 꾸었을 때 당신은 주위로부터 받는 평가에 많거나 적거나 불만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거나 자신을 걱정하지 못하는 등 현재의 평가에 대해 당신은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자리에서 오래 지내는 것은 확실히 정신적으로 힘든 일입니다. 발가벗고 걷는 꿈을 꾸었을 때는 과감히 다른 환경에서 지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알몸으로 달리는 꿈은 무리를 거듭해 괴로운 경험을 계속하고 있는 당신의 상태를 의미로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1등으로 무모한 도전을 강요당하고 있거나 직장에서 장시간 노동에 혹사당하고 있거나 그런 무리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당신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괴로운 경험을 거듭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가벗고 달리는 꿈을 꾸었을 때는 그러한 무리한 환경에 대해 당신은 빨리 벗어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한계라고 생각되면 환경을 바꾸는 것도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벌거벗은 꿈은 자신의 본심이나 본심, 진정한 의사 등 자기 자신의 내면이 강하게 관계되는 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괴로운 경험을 거듭하고 있다면 그 고민이나 스트레스가 꿈에 반영되어 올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 자신에게 거짓말을 해버리는 것, 그런 상황이 계속되면 정신적으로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그럴 때는 꿈의 의미를 확인하고 그런 의미에서 해결책을 찾거나 자신의 심리 상태와 마주하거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